자, 반도체 슈퍼 사이클이 왔습니다. 지금 당장에 소부장 관련된 디램 반도체 관련 테마주들이 오르고 있긴 하지만은 저는 중장기적으로 꼭 이 반도체 기업들이 해야만 되는 그런 사업에 대해서 투자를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최근에 소캠 관련된 테마주를 추천드려서 많은 수익을 드리고 있고, 다들 아시겠지만은 유리기판도 기업들이 꼭 해야 되는 이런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유리기판 관련된 테마주들을 투자를 저는 해야 된다 라고 좀 말씀을 다시 한번 더 드리고 싶고, 이 유리기판이 뭐다라고 하시면 여러분들 반도체가 뭡니까? 인쇄회로 기판 위에다가 그냥 우리가 흔히 말하는 D램을 쌓는 거죠. D램과 GPU와 CPU를 쌓는 겁니다. 네, 그거 쌓으면 반도체예요. D램을 연속적으로 위로 쌓으면은 HBM이 되는 거고, 여기에 대해 이제 저전력 반도체를 쌓으면은 데이터 센터용 반도체가 되는 겁니다. 그게 반도체예요. 근데 이 유리기판은 뭐냐? 여기에 들어가는 이 PCB 기판을 유리로 바꾼다는 겁니다. 왜 유리로 바꾸느냐? 높은 내열성과 내구성, 유리는 플라스틱보다 훨씬 높은 온도에서 안정적이다. 그리고 미세한 회로가 집적자 반도체에는 표면이 매우 평평해야지 전도율이 높다. 네, 그리고 플라스틱 기판보다 현재 안정적이다. 정제 특성을 보여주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드웨어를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유리기판으로 전환을 해야 되는데, 자, 이게 필수입니다. 여러분들. 유리기판이 왜 상용화가 어렵냐? 여러분들 유리의 특성이 뭡니까? 단단하죠. 경도가 좋죠. 그 대신에 잘 깨집니다. 금이 가요. 사용하기 힘들어. 그렇기 때문에 유리는 잘 깨지는 거를 막을 수 있는 기술과, 그리고 유리이기 때문에 잘 깨진 거를 깨지지 않게 식각을 할 수 있는, 내가 원하는 대로 모양을 만들고 거기다가 반도체 부품들이 들어갈 수 있게 제품을 새기는 이런 커팅 기술, 식각 기술이 굉장히 중요하다. 요거 두 개만 유리기판 테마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그래서 관련된 내용도 제가 올려드렸고, 유리기판은 할 수밖에 없는 산업이다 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 인포토저를 유리로 바꾸는 거죠. 네, 그래서 저는 유리기판에 대한 성장에 대한 기대감들을 가지고 있고, 여기에 지금 AMD, 브로드컴, 인텔, 뭐 우리나라 기업은 SKH, 삼성전기, 뭐 그냥 참여를 안 하는 기업이었어요. 다 만들고 있어요. 어제자 뉴스로는 애플이랑 테슬라도 지금 만들고 있대. 물론 뭐 전체적으로 만들기보다는 뭐 투자를 고려하거나 만드는 기업들에게 투자를 하겠죠. 그래서 이 유리기판에 대한 성장률은 커질 수밖에 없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제가 두 개를 뽑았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잘 깨지는 걸 방지하기 위한 와이씨켐, 그리고 식각하는 기업 켐트로닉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와이씨켐입니다. 자, 와이씨켐은 요거만 보시면 돼요. EUV 공정용 패턴 슬러지 방지 용액을 개발했다. 이게 뭐다? 자, 와이씨켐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전자재료로 만듭니다. 예, 용액을 만드는 회사들이에요. 반도체 관련된 산업에 대해서 매출액이 92%나 차지하기 때문에 전문적인 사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네, 보시는 것처럼 PCB 기판 유리 강화용 코팅 조성물 및 이를 이용하여 제조된 PCB 기판 유리를 특허를 미리 소재를 해놨습니다.
특허를 가지고 있어요. 대만에서 따놨어. 한국이랑 대만에서 특허를 따놨다. 그러니까 반도체 그 유리기판을 더 강화시키기 위한, 깨지지 않기 위해 코팅할 수 있는 용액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강화 유리를 만들고 굉장히 좋은 소재고, 만약에 유리기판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이런 원자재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기 때문에 기대감을 가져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와이씨켐의 이런 컨센서스는 조금 아쉬워요. 네, 원래 모든 반도체가 사실은 최근 2년 정도는 좀 부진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좀 아쉬웠다가 사실 뭐 지금 반도체가 올라가는 것도 HBM이라든가 D램 반도체 기준인데 이렇게 원자재 하는 기업들은 약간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2025년도도 컨센서스가 올해 이제 영업이익률가 조금 흑자 전환했고 내년에 되어서야 이게 EPS라든가 끌어올 수 있는데, 자, 우리가 봐야 될 게 지금 올해 EPS가 <laughs> 네, 이건 내년과 너무 10배, 10배 여러분들. 내년 EPS가 10배야. 주당 순이익을 끌어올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정도로 굉장히 나쁘지 않은 모멘텀을 가져갈 수 있죠. 그래서 보통 이제 6개월 정도 선회하기 때문에 실적 관련해서는 이미 주가 자체가 어느 정도 절반 정도는 저는 반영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은 여전히 컨센서스가 너무 높기 때문에 내년이 충분히 올해부터 투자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차트는 좀 이따 같이 볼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켐트로닉스 그 적정 주가를 봤을 때는 24,000원부터 27,000원까지 적정 주가 자체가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가격이 네, 22,000원 구간대이기 때문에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가격 구간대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켐트로닉스입니다. 자, 켐트로닉스는 메인이에요. 천연경 소재와 유리기판 가공기술로 미래 반도체 산업을 이끌어갑니다. 가공기술 식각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반도체 웨이퍼도 식각이 있어야지 만들 수 있는 거고, 그리고 디스플레이 식각에 대한 전체적인 매출액이 있는데, 자, 이제 이거의 중요한 점은 켐트로닉스는 몰빵한 기업이 아니에요. 유리기판을 제외하고도 다양한 이미 매출액을 어느 정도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좀 리스크가 줄어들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식각에서 중요하다 말씀드렸는데, 식각 기술 중에서 가장 우수한 기술인 TVG, 이게 뭐냐면은 반도체 유리기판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유리기판에다가 정말 초정밀 미세 구멍을 뚫어가지고 전류를 흐르게 만드는 거예요. 아, 엄청난 기술이고, 이 기술을 이미 여러분들 삼성전기에 시제품을 공급을 했습니다. 호재죠. 예, 호재를 했고, 우리나라 유리기판 여러분들 삼성전기 아니면 SKC예요. 이 두 기업에서 못 나와. 그러면은 결국 이 기업들과 현재 납품을 하고 있고, 이 기업들에게 파트너사를 맺고 있고, 이런 기업들을 해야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삼성전기, SKC입니다. 그렇다 그 두 개를 같이 사기에는 걔들도 유리기판만 막 만드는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몰빵이 아니에요. 그래서 테마로 잡히기에는 좀 더 가벼운 애들을 사야 될 것 같고, 저는 거기에서 켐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켐트로닉스는 좋습니다. 뭐가 좋냐? 컨센서스가 괜찮아요. 물론 역시나 2022년부터 4년까지 힘들었지만은 올해 네, 올해 여러분들 매출액, 영업이익률 끌어올렸죠. 네, 매출 영업이익률 끌어올린 상태에서 네, 전년동기 대비해가지고 뭐 어마무시하게 끌어올렸죠. 10% 또 10%는 어마무시하지 않는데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컨센서스를 볼 때는 내년을 보는 겁니다, 여러분들. 내년에 보세요. 2026년도 치고 때는 와, 이거 영업이익률 올라가는 거 봐. 중요한 거는 예, EPS 없어요. EPS 두 배입니다. 두 배. 거의 EPS가 이렇게 끌어올라간다. 지금 2025년도 구간 때부터 2029년 때까지 EPS를 본다면은 2025년도에는 19,000원부터 최고치 43,000원. 예, 최고치 43,000원이다. 켐트로닉스 가격이 네, 35,000원이죠. 그래서 19,000원부터 최저가 19,000원부터 네, 43,000원까지 열려있고 2026년도 기준으로는 30,000원부터 70,000원입니다. 없어요. 지금 고점이. 역사적 신고가 30,000원부터 70,000원. 2026년도 컨센서스. 네, 그러니까 2026년도 치고는 많이 오르지 않았죠. 충분히 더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여러분들 이 컨센서스가 왜 중요하냐면은 바닥을 잡는 게 중요해요. 안 떨어지잖아. 웬만해서는 여러분들 2만원 밑으로 떨어지면 바로 그냥 올라오죠. 그러니까 이 컨센서스가 중요한 이유가 바닥을 잡기 위해서고, 물론 여러분들 컨센서스 최고점은 주가는 잘 안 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년에 컨센서스 자체가 3만원부터 31,000원부터 72,000원 구간대이기 때문에 네, 충분히 공략이 가능하다고 저는 말씀을 다시 한번 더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차트 같이 보시면은 켐트로닉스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최근에 연속적인 주가가 두 번의 탄력이 나왔죠. 네, 외국인 투자들이 크게 수급이 들어오면서 탄력이 나왔는데 지금 박스권은 깨서 올라갔어요. 그리고 전고점 구간입니다. 역사적 신고점 구간이에요. 상장할 수 없는 구간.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컨센서스가 워낙 좋기 때문에 저는 올라타도 된다. 공격적으로 매수를 좀 추천을 드리고 싶고, 물론 여기 사는 게 아니에요. 언제 사면 된다? 언제 사면 1차적으로는 34,000원 구간대. 1차적으로는 34,000원 구간대. 이게 보시면 전고점 구간대 아닙니까, 여러분들? 조정 나와주면은 너무 고맙죠. 요 정도까지 조정 나와주면은 사세요. 34,000원 정도 아래 오면은 1차적으로 그때 사시는 게 베스트. 예, 그래서 30,000원 정도 구간대까지 분할 매수하는 목표로 잡으시면 될 것 같고, 네, 좀 중장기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너무 괜찮지만은 당장 여기서 다시 꼬리에 사기에는 지금 올라간 거 좀 수급을 순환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주가 최근에 많이 올랐는데 바닥에 매물대가 안 빠졌어요. 네, 유통물량이 많지 않기 때문입니다. 유통물량이 많지 않은 주식이기 때문에 바닥에 매물대가 많이 안 빠졌다. 그렇다는 거는 어느 정도 소화를 조금 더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YCK입니다. 네, 와이씨케이 같은 경우에는 안 올랐어요. 네, 오르지 않았다. 아까 YCK도 제가 PBR 쳤을 때 24,000원부터 27,000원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네, 충분히 지금 구간대에서는 네, 어떻게 된다? 작년 내년까지 쳐도 24,000원부터 7,000원 구간대. 딱 27,000원이 여러분들 여기에 못 올라가.
딱 정해져 있어요. 네. 그래서 얘는 지금 사서 27,000원에 팔면 됩니다. 아니면 26,000원 구간대인가. 네, 그래서 중장기적으로 충분히 괜찮은 주식 중에 하나다. 그래서 반도체 관련해가지고 좀 유리기판을 강화시키는 기업은 와이씨켐, 반도체 식각을 하는 기업은, 유리기판 식각을 하는 기업은 켐트로닉스. 켐트로닉스는 좀 34,000원 구간대 아래, 네, 좀 조정 나오면은 사시는 게 맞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와이씨켐 같은 경우는 공략하실 분들은 그냥 2만원 밑으로 떨어질 일은 잘 없을 것 같으니까 충분히 여기서 매수하신 다음에 1차적으로 24,000원, 2차적으로는 26,000원 정도까지 목표가 잡고 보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절대 할 수밖에 없는 종목, 유리기판 물론 많아요, 여러분들. 유리기판 관련 테마주들이 굉장히 많고 굉장히 변동성도 높습니다. 네, 뭐 우리가 다 아는 기가비스라든가, 뭐 최근에 많이 올랐죠, 기가비스도. 기가비스라든가 필옵틱스라든가 이렇게 좀 많이 오르긴 했는데, 저는 그중에 리스크가 좀 많이 낮은 주식들 위주로 많이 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종목들은 컨센서스가 주가 자체가 바닥이 확실히 정해져 있는 주식들, 그리고 고점이 굉장히 많이 열리는 주식들, 이런 주식들을 드리기 때문에 적당히 분할 매수 잘 하셔가지고 수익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